안녕하세요. 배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삼십오 년 만에 변경한 판결을 중심으로 압류나 추심명령이 내려진 채권에 대해 채권자가 직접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판결은 채권이 압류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채권자의 권리가 완전히 소멸되는지, 채권자가 여전히 법적 주체로서 소송을 수행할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법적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A회사는 B씨에 대하여 공사대금 채권과 예금 채권을 보유하게 되었는데, 그 후 A회사의 여러 채권자와 세무당국이 A회사의 해당 채권에 대해 압류 또는 추심명령을 신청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채권자인 A회사가 채무자인 B씨를 상대로 채권을 이행하라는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상대방인 B씨는 이미 해당 채권은 압류되어 있으므로 채권자는 더 이상 당사자가 될 수 없다며 소송을 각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해당 소송에서는 압류된 채권에 대해 원래 채권자가 소송을 제기할 자격이 있는지가 쟁점이 되었습니다. 기존 대법원 판례는 압류 추심명령이 내려진 경우 기존 채권자는 더 이상 그 채권을 처분하거나 행사할 수 없기 때문에 소송을 제기할 자격 역시 상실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입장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오랜 기간 유지되었고, 실무에서도 압류되면 소송은 추심 채권자만 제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 확립된 판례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대법원은 전원 합의체 판결을 통해 기존 판례를 공식적으로 변경하면서 압류나 추심명령이 내려졌다고 하더라도 채권자의 소송 당사자 적격이 완전히 소멸된다고 볼 수는 없고, 추심 채권자에게 소송을 제기할 권리가 부여될 뿐 원래 채권자의 권리가 완전히 박탈되는 것은 아니라는 법리를 명확히 밝혔습니다. 즉, 채권은 여전히 채권자 명의로 남아있고 추심명령이란 단지 수령권을 제한하는 절차상의 조치일 뿐 채권자 본인의 법적 지위는 존속한다는 것입니다. 대법원은 추심명령은 채권의 귀속을 변경하는 결정이 아니라 채권을 강제로 회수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는 절차적 조치에 불과하므로 채권자가 제삼 채무자를 상대로 하는 이행 청구 소송 자체는 법적으로 허용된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채권자가 승소하더라도 그 집행은 압류 채권자가 우선적으로 권리를 행사하게 되므로 이중지급의 위험이 없고 제삼 채무자도 공탁 등의 방식으로 책임을 면할 수 있다는 점이 고려되었습니다.
이번 판결을 통해 압류가 있더라도 채권자가 적극적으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다만 노태악 대법관은 다수 의견에 따르면 채무자가 먼저 제기한 이행해소가 계속 중인 경우 중복제소금지 원칙에 따라 추심 채권자는 추심해소를 제기할 수 없게 되는데, 참가 기회를 실질적으로 보장할 수단이 없는데도 패소 확정 판결이 기판력까지 미치게 되므로 추심 채권자에게 지나치게 불리하다는 점을 지적하며 종전 판례를 변경할 필요성을 인정하기 어렵다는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압류 추심 명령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채무자가 당사자 적격을 상실한다고 봤던 종전 판례를 변경한 대법원의 판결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